지금 이제 하시는 일에서 지금 사실은 태권도 전공자는 아니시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렇게 후배들에게 태권도를 저렇게 많은 연구를 하셨는데 태권도로 전공을 하지 않는 회피하는 이유가 뭘까요?
네, 네. 제가 사실 이제 대학을 들어갈 시점에 편입을 했는데, 제가 이제 체육학과, 그 이제 수도권 내에 있는 대학에 이제 체육학과 두 군데를 지원하고, 이제 그 수도권 내에 있는 태권도학과 이제 세 군데 정도를 지원했어요.
네. 네.
편입을 했는데. 근데 이제 실기도 보고 했는데 저는 이제 체대 입시는 해본 적 없고, 뭐 다 여기 종목들이 막 멀리 높이 뛰기, 100m 달리기 이런 거고, 사실 저는 뭐 막 그렇게 막 빨리 달리거나 그러지도 못해요.
네.
그런데 재밌었던 게 이 두 군데에서 모두 다 합격 통지서를 받았고, 이 세 군데에서 모두 다 불합격 통지서를 받았어요.
네.
모두 다 불합격.
불합격이요?
그때 당시에 제가 이제 국가대표 시험단 생활을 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실기를 봤는데도 불구하고 다 불합격이었어요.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선택이 이제 체육학과밖에 없었고, 그래서 이제 집에서 제일 가까운 대학을 선택을 했습니다만, 근데 제가 들어가서 알게 된 것은, 처음엔 좀 적응하기 힘들었어요.
어, 네.
아, 나는 태권도 하고 이런 거 너무 좋은데, 거기 가니까 맨 야구 시키고 럭비 시키고, 뭐 어디 스키 다녀와라, 뭐 수상구조 따와라, 막 이런 거 하니까 너무 힘들었는데, 제가 그곳에서 배운 거는, 우물을 한 번 더 벗어난 계기가 된 것 같다. 내가 그동안 태권도만 안에서만 살았었는데, 그래서 그것이 이제 전부라고 생각을 했는데, 체육학과의 그 체육의 눈으로 보니까 태권도도 엄밀히 말하면 종목이잖아요.
어, 음. 네, 하나의 종목에 불과해요.
종목인데 굉장히 이제 한국에 특화돼서 이제 성장을 한, 학문적으로 이제 성장한 굉장히 이제 되게 대단한 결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 체육학과 쪽에서 생각을 해보니까 태권도계에서는 미진한 부분이 확실히 있어요. 예, 왜냐면 너무 많은 이제 그 체육학과에서는 이제 그 커리큘럼도 그렇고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고 다양한 백그라운드를 가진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되게 굉장히 다양한 분야로 뻗어나갑니다.
커리큘럼이 잘 돼 있죠. 네.
그리고 제 경험상 이 친구들은 한 대학교 4학년 정도 되면 창업을 막 준비하는 친구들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해요. 그럼 막 스트랩 같은 거 갖고 와서 이거 써보라 그러고, 막 제가 이제 국민대학교에 있을 때도 학생들이 너무 공격적이고 진취적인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와, 대단하다 진짜. 나는 왜 이런 생각을 하지 못했을까. 근데 태권도 쪽을 딱 보면은 졸업하면 사범해야 되나? 이것부터 고민하더라고요.
<laughs> 네, 네, 네.
근데 사실은 태권도 안에 사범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 네.
다양한 직업군이 있고 태권도라는 도구를 통해서 더 다양한 사업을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제한되게 보는 그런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아하.
좀 아쉽더라고요.
네. 그러면 조금 더 정리를 해주시죠. 그 후배들에게 선배로서 그 하고 싶으신 말씀.
네네. 제가 만약에 다시 시간을 돌아간다면, 네, 그럴 수는 없겠지만 다시 시간을 돌아간다면, 저는 조금 더 이 태권도라는 날개를 가지고 조금 더 다양한 분야에 도전을 해봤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그 다양한 분야 도전에 제가 이제 생각하는 거는 이 창업이나 정말 태권도를 소재로 획기적인 일을 좀 이렇게 도전을 하는 일을 먼저 해봤을 것 같아요.
음. 도전해보겠다.
근데 사실 그때 해보더라도 안 될 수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사람이 뭔지를 다 근데 안 될 수 있는데 그때 그렇게 해보고 자기가 그 어떤 계획도 해보고 실행도 해보고 그런 어떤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생기는 그 자산은 사실 굉장히 그때만 할 수 있는 그런 배움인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만약에 뭐 제가 후배들에게 얘기해 주신 말도 있지만 제가 제 자신, 과거에 저에게 하고 싶은 말, 그때 한번 뭐라도 도전해봐, 창업해봐. 꼭 태권도 가르치는 일 말고 태권도를 통해서 뭘 만든다거나 용품도 사실은 우리 주걱 미트 쓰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근데 그것도 얼마든지 저는 개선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근데 그걸 개선해서 본인이 정말 강하게 어필하고 정말 뭐 여러 사람 찾아가서 한다면 저는 사실은 그 분야도 더 개선되어질 수 있고 태권도 트레이닝 용품도 마찬가지 그런 창업에 대한 그런 도전을 해주고 싶어요.
네. 음. 네네. 너무 좋은 말씀이신데요. 한 가지만 더 할게요. 일단은 이제 태권도를 하셨으니까 제도권에 대한 부분도 있잖아요.
네네네.
제도권에 혹시 바람은 없으십니까?
이제 다른 분야는 뭐 다들 잘 하고 계시고 다들 이제 뭐 열심히 제도권에서 일하고 있는 부분을 이제 알고 있습니다. 사실은 저도 이제 제가 하는 일이 그런 어떤 딱딱 정해져 있는 일들이기 때문에 그 일들을 수행하는 일 자체가 이제 힘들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그 제도권에서는 조금 더 현장의 목소리를 좀 가깝게 들을 필요성이 있다.
네.
왜냐하면 저만 해도 그런 뭐 대태협이나 국회의원 물론 여러 가지 사업을 하고 계시겠지만 좀 거리감은 사실 있어요.
네. 네.
그런데 뭐 하나 이렇게 한번 제안해 보거나 그러니까 얘기해 보고 싶은, 아, 이거 왜 그런지 그런 어떤 창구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이제 하나 했고요.
네. 네.
그리고 역학적으로 이제 생각을 했던 거는 사실 역학이라는 게 굉장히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회피 학문 중에 하나예요.
네.
생략을 하셨지만 <laughs> 역학 생리학은 체육학과에서 전공을 선택할 때 이제 논문 쓸 때 일단 역학 딱 빼고 <laughs> 나머지 이제 그 회피하는 영역인데, 물론 이제 그것이 회피할 만한 그런 충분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만,
어렵잖아요. 네. <laughs> 너무, 네. 선비다, 선비. <laughs> 가치는 있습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예.
네.
결국에는 운동선수의 퍼포먼스를 증가시키는 건 생리학과 역학을 빼놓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리고 역학을 전혀 모르더라도 관장님들 중에 역학적인 이야기를 안 하는 관장님 제가 한 번도 못 봤는데, 힘은 이렇게 해야 되고 허리는 이렇게 틀어.
네, 네, 네. 예.
이거 사실 다 역학적인 개념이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제가 바람은 이제 현장에서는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운 그런 개념보다는 정말 심플하게, 제가 되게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 예전에 영국 그 BBC에서, BBC인가요? Martial Arts Science인가 해서 뭐 카포에라 한 사람, 태권도 한 사람, 가라데 한 사람 해서 샌드백 차가지고 딱 샌드백 안에 파워치가 이런, 사실은 그게 관장님들에게 더 유용한 정보거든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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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파워 측정하고 <laughs> 각도 보고 해서, 네.
야, 태권도 발차기가 차면 이 정도 힘이 나와.
저렇게 더 세다. 네, 네, 네.
야, 근데 돌려차기 이 정도 힘이야. 뒤차기 이 정도 힘이야. 그러면 그렇죠.
증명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러면 아이들에게도 야, 뒤차기가 이 정도 위력이 있다고.
네.
사실 그 정보가 사실은 티칭할 때도 굉장히 많이 쓰이는, 실제로 많이 쓰이는 자료이기도 하고 또 유용한 자료거든요.
네. 네.
뭐 역학적으로 각도가 이렇게 했는데 뭐 각속도 이렇게 하면, 각속도 얘기하면 무슨 말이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심플하지만 좀 그런 관장님들이 현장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그런 유용한 자료들이 있으면 좋겠다.
네.
근데 그게 개인이 하는 게 왜 불가능하냐면, 개인은 사실은 재정적인 한계도 있고 기술적인 한계가 분명히 있어요.
네, 네. 네.
왜냐하면 내가 내 재정을 투하해서 그만한 사이즈를 하기는 어렵거든요. 그래서 외국에서도 맞습니다.
샘플을 구하기도 어렵죠, 사실은. 네.
그리고 협조도 잘 안 되고.
네, 네.
우리 WTF와 ITF의 주먹 지르기 속도 한번 비교해볼까? 뭐가 더 센지 한번 비교해볼까? One case이긴 하지만 그래도 비교해서 아, 이건 이런 특성이 있고 이런 특성이 있습니다 라고 딱 간단하게라도 나오면은 이제 그게 현장에서 되게 유용하게 쓰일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뭐 스텝이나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단순히 제자리에서 뛰는 게 스텝이 아니라 스텝을 이용한 발차기와 그렇지 않은 발차기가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게 심플하고 유용한 그런 정보들이 이런 기관에서 흘러나올 수 있다면 사실은 굉장히 좋죠. 네. 개인이 할 수 없기 때문에. 네.
네, 네.
사이즈가 너무 커가지고.
오늘 이지성이 만나뵌 강동권 사범님은요, 저의 느낌으로서는 너무 긍정적이세요. 그리고 너무 밝으세요. 근데 그 밝음 속에는 내공이 보였어요. 이 내공이라는 게 말씀드렸지만 지금 현재 시범에 발전할 때는 이런 분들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부분이 충분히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이런 부분에 대한 부분을 한 번은 더 고민하시고, 지금 제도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창구가 있었으면 좋겠다. 또 이것을 연구하는, 개인이 연구할 수 없는 부분은 연구를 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540도를 저희가 알고 있는 이전과 이후는 강동권 사범님이 있으셨습니다.
아, 오늘 너무 영광스럽게 이분과 만나 뵀는데요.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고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사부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네. 감사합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